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오늘은 초암의 저서 중에서 다심선심, 다심에 관해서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9654입니다. 여러분들 생소하시리라 믿습니다. 9654는 바로 근대 선지식인 경봉 큰 스님께서 말씀해 주신 법이십니다. 9시간 일하고 6시간 수면 취하고 5시간 놀고 4시간 정진하자, 이런 뜻으로 해서 9654입니다. 여러 큰 스님의 가르침이 많이 있지만 초암이 제일 가슴에 와닿는 큰 스님의 가르침입니다. 마음에 새기고 몸소 실천하는 그런 가르침이라 하겠습니다. 우리가 대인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여러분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대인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상대방의 경험을 배우는 것이다.
그래서 현명한 사람은 남의 경험을 배운다. 내가 미처 경험해보지 못한 것을 타인을 통해서 그것을 배우고, 또한 평범한 이는 자신의 경험에서 배우고, 바보, 어리석은 사람은 어떤 경험에서도 아무것도 배우지 못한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합니까? 경험이라고 하는 거, 그 깊이는 어디서 오는 것일까? 그것은 노력의 대가만큼, 내가 노력한 대가만큼 얻으려는 자세이다. 우리 중생들은, 우리 모두는 그럴 겁니다. 작은 것으로 항상 큰 것을 얻으려고 한다. 그래서 이제 신앙에서, 믿음에서 제일 경계하는 일은 바로 이러한 자세입니다. 신앙에서 말씀하시는 것은 모든 것이 성의가 지극하면, 지성이면 감천이라 했듯이 다 이루어지게 돼 있는데, 중생심으로 작은 마음으로 작은 것 하나 던져놓고 항상 큰 것을 얻으려는 이런 논리에 어긋나는 이러한 것이 신앙에서는 제일 경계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경험이 갖추어진 사람이 참으로 드뭅니다. 제가 다도를 하면서 다완에다 꿈을 담은 다완이 있는데 그 이름을, 명을 9654라고 했습니다. 그 이유는 다도를 통해서 또한 인생을 살아온 것을 통해서 나의 경험을 말하고 싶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9시간의 노동, 하루 24시간 중에서 9시간은 순수하게 노동에 몰입해야 된다. 그리고 6시간의 수면, 5시간의 휴식, 자기 취미생활을 하는 거죠. 그리고 4시간의 정진, 마음 닦는 공부를 한다. 4시간을 정진을 통해서 이상세계를 건설하고 싶다. 그래서 9654입니다. 아주 이 숫자를 저는 감명 깊게 경봉스님 법문을 들었습니다.
적어도 2시간만큼은 4시간 정진 중에서 2시간은 좌선을 하고 2시간만큼은 그대와 다실에서 다 한 잔, 차다자 다 한 잔 놓고 진솔한 대화를 나누고 싶다. 그래서 이제 다해가 2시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동행차를 하던 선차를 하던 또 기타 다른 다해를 하던 간에 가장 이상적인 시간은 2시간이다. 물론 이제 동행차, 선차, 탄수전을 하게 되면 시간이 2시간이 훌쩍 넘지만 보통 동행차 다해냐 선차 다해냐 구분을 짓죠. 보통은 2시간이 가장 좋다. 그 2시간은 왜 필요한가? 진솔한 대화를 나누고 싶은 시간이기 때문에 그렇다. 이것은 다조 셀로 느끼께서 해오셨던 일이지만 나는 여기에서 늘 새로움을 느낀다. 우리가 하루 일과 중에서 대화가 부족하다고 그랬는데 대화가 부족한 거는 시간이 부족한 거 아닙니다. 인간이 느끼는 감성이 부족한 거겠죠. 괜히 부질없이 시간에 쫓기고 하루하루를 어떻게 보내는지 모르는 그런 삶으로 가는 경우가 흔히 많습니다. 적어도 다도를 하는 사람은 4시간의 자기 시간을 갖고 있어야 된다. 4시간, 9시간 열심히 일하고 6시간 수면 취하고 5시간 자기 시간 갖고 4시간은 정진하고 또 4시간 중에서 2시간은 다실에 들어 상대와 진솔한 대화를 나눈다. 다도는 바로 이렇게 일상생활 속에 있습니다. 일상생활 속에 깊이 배어 있는 겁니다. 누가 감히 다도를 함부로 말할 수 있겠습니까? 말차다도의 깊이는 그 깊이를 헤아릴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일상생활에서 9654를 한번 실천해 보십시오. 삶이 달라지고 생활 패턴이 달라질 겁니다. 우리는 저급한 문화가 우리 일상생활에 파고드는 것이 참으로 무섭고, 그렇게 파고들므로 해서 인간의 심성이 망가지는 것이 두려운 것입니다. 자라나는 후대를 위해서라도 지금 이 강의를 듣고 계신 분들은 달을 통해서 고상한 삶으로, 또 정진하는 삶으로, 노력하는 삶으로, 그리고 개척하는 삶으로 전환이 필요합니다.
이 속에 말차다도는 존재한다. 선다류는 바로 이것을 전하고 가르치는 공부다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강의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성불하십시오.